자, 다시 이 에이 마이너스 오 육을 얘로 나눠서 계산하는 거야. 조립제법 일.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이게 나머지인데 나머지가 영이 돼야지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 거란 말이야. 그럼 얘가 영이 된다 그랬으니까 a가 마이너스 삼이죠. a 구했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끝나는데 끝까지 인수분해 해, 해줘야 되겠지? 일, 이. 그럼 뭐가 돼야 돼? 이, 삼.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지? 어, 그래서 여기 엑스엑스 쓰고 일로로 쓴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이게 답이 돼요. 이해됐지? 어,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삼 다시 십 번 봅시다. 자, 삼 다시 십 번 보면, 아, 삼 다시 구 번 있네요. 요거 그냥 빨리 할게요. 이것도 되게 쉬운 문제니까. 자, 얘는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야. 항이 다섯 개 이상이야. 그리고 문자가 여러 개야. 여러 개. 그러면 내림차순 정리한다 그랬잖아. 근데 x도 있고 y도 있는데 둘 다 제곱이니까 x로 정리할 거란 말이야. 자, 그럼 봐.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x 얘하고 얘하고 있지? 그럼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엑스. 자, 나머지는 쭉 써. 이렇게. 자, 근데 인수분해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 계산이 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상수항이 되죠. 그럼 곱해서 이 나오고, 곱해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이 나오는 걸 찾는 거야. 그럼 얘만 다시 어떻게 해줘야 돼? 인수분해 해야 되겠지? 자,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니? 둘 다 마이너스로 되죠? 그러면 y 마이너스 일, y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자, 어떻게 해야 얘가 나오냐는 걸 생각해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봐. 여기가 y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고, 자, 이 값이 나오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그러면 계산해서 곱해서 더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얘를 일로로 쓴다. 여기 x 있었죠? 그럼 답이 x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뀌고요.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럼 여기서 a가 얼마겠어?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이, c가 일. 그러면 이걸 다 더하라 그랬어. 더하니까 답이 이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삼 다시 십 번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봐. 자, 쟤는 뭐야? 복이차식이라고 하면 안 돼. 얘는 사 차, 그 다음에 제곱이 없잖아. 조립제법이야. 자, 조립제법인데 얘가 인수가 되는 거, 된, 된다고 했으니까 이로 되는 거야. 이를 두 번 되는 거야. 그러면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해서 더해서 영이 나와야 되겠죠. 식 하나 구했지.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로 된단 말이야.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십이고 얘가 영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A는 삼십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십사 플러스 B 플러스 십육은 영. 그럼 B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이니까 B는 사십팔. 자, 결국 B에서 A를 빼라 그랬으니까 답은 십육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시간이 좀 부족해서 좀 빨리 풀었는데 이해할 수 있죠? 그죠? 어, 뭐 계산해서 여러분들이 조립제법 이로 한 번 되고 조립제법 이로 또 한 번 된다. 계산해주면 된다. 자, 여러분들 그 기본 다지기 문제 풀었는데 숙제는 실력 다지기 문제 푸는 거야. 알겠어? 실력 다지기가 더 어려우니까 실력 다지기 문제 열 문제 있으니까 그 열 문제 문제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